자, 아까 썼던 걸 다시 한번 쓸게. A 플러스 B의 n제곱은 엔씨 영, 뭐 능력 되는 사람은 지금 이거 쓰면서 선생님 쓸 때 같이 외워주면 좋겠지. 더하기 엔씨 일 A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B의 일 제곱 엔씨알 A의 엔 마이너스 R B의 R제곱 엔씨엔 A의 영 제곱 B의 n제곱. 여기에 X, A 자리에 일을 대입하고 B 자리에 X를 대입한 거, 이거는 좀 외워줘야 돼. 여기다 일, X를 대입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X의 n제곱은 엔씨 영 더하기 엔씨 일 X 한 개, 엔씨 이 X 두 개, 쭉 가서 맨 끝에 엔씨엔 X n제곱 이렇게 돼. 자, 다른 건 못 외워도 이건 외워야 돼. 필사적으로 외워. 자, 이제 일 번 x에다 일을 대입하면 여기다 일 대입하니까 좌변은 이의 n제곱, 우변은 엔씨 영 더하기 여기다 일 대입했으니까 그냥 엔씨 일이지. 엔씨 이 쭉 가서 엔씨엔. 엔씨 영부터 엔씨엔까지 다 더한 게 이의 n제곱이야. 두 번째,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게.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몇이야? 영이지, 영. 엔씨 영 빼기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이, 이렇게 한 번은 더하기, 한 번은 빼기, 한 번은 더하기, 한 번은 빼기 이렇게 나올 거야. 여기 빼기로 쓰는 게 좋겠지. 됐지? 그러니까 이제 몽땅 엔씨 영부터 엔씨엔까지 다 더한 건 이의 n제곱인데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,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면 그건 영이 되는 거지. 자, 이제 이 두 식을 더해볼게. 이의 n제곱에다 영 더하면 이의 n제곱이고 이거 두 개 더하면 엔씨 영이 몇 개? 두 개. 그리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없어지는 거야. 요거 두 개 더하면 다시 엔씨가 두 개.
엔씨 삼은 없어지고 또 엔씨 사가 두 개. 누구만 모이냐면 여기 숫자가 짝수인 놈들만 다 모이는 거야. 그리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결국은 요거 이로 나누고 요거 이로 나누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. 자, 보여줄게. 그래서 아이고, 새로운 식이 나오는데 새로운 식이 뭐냐 하면 엔씨 영 더하기 엔씨 이 더하기 엔씨 사 짝수만 다 모은 건 이것의 절반이야. 그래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. 이번에는 두 식을 빼면 두 식을 빼면 이것들이 사라지거든. 이것들이. 그럼 누구만 남냐 하면 홀수만 남아. 엔씨 일, 엔씨 삼, 엔씨 오. 이것도 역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. 마지막 세 번째, x에다가 뭐 이나 삼이나 사나 이런 걸 대입하면 어떤 결과 나오냐. 여기다 삼 대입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일에다 삼 더했으니까 사의 n제곱은 엔씨 영 더하기 여기다 삼 대입했는데 그걸 이렇게 쓰더라고. 보통 시험 문제 줄 때 삼 엔씨 일 여기다 삼 대입하니까 삼의 제곱 엔씨 이, 삼의 세제곱 엔씨 삼 쭉 가서 삼의 n제곱 엔씨엔. 그러니까 너희는 사실은 이걸 보고 아, 이게 사의 n제곱이구나 이렇게 찾아낼 능력을 키우면 돼. 자, 이제 그래서 지금 배운 걸 숫자로 정리해주면 이래. 구 씨 영 더하기 구 씨 일 더하기 구 씨 이 더하기 어디까지? 구 씨 구까지 다 더하면 이게 이의 구제곱이야. 다음에 구 씨 영, 구 씨 이, 구 씨 사, 구 씨 육, 구 씨 팔. 요거 이의 팔 제곱인 것 같아. 그지? 팔 제곱. 다음에 구 씨 일 누구만 모아? 홀수만 모아. 구 씨 삼, 구 씨 오, 구 씨 칠, 구 씨 구는 역시 이의 팔 제곱이라고. 그 다음에 야, 여기 항이 몇 개일까 좀 생각해봐.
여기 일부터 구까지 보냈으니까 항이 아홉 개인데 앞에 하나 더 있어서 여기 항이 열 개야. 항이 열 개잖아. 짝수개니까 이때 구 씨 영 더하기 구 씨 일 더하기 구 씨 이 더하기 구 씨 삼 더하기 구 씨 사. 누구만? 앞에 다섯 개. 이 중에 앞에 거 다섯 개만 모았어. 얘도 이의 팔 제곱이야. 뒤에 거 다섯 개. 구 씨 오, 구 씨 육, 구 씨 칠, 구 씨 팔, 구 씨 구도 이의 팔 제곱이야. 자, 이제 마지막. 음, 오, 아니다. 구 씨 영 더하기 오, 구 씨 일, 오의 제곱 구 씨 이, 오의 세제곱 구 씨 삼, 쭉 가서 오의 구제곱 구 씨 구는 육의 구제곱이야. 왜 그런지 여기 보, 보여줄게. 여기다가 이거 지금 구가 돼 있는 거고 여기에 오가 있는 거잖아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다 오 대입하니까 육의 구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된다 이 말이야. 됐지? 이게 이항정리 이야. 이항정리 삼도 있는데 오늘 하지는 않을 거야.